내가 보기엔 앞만 봐도
지치고 낡고 반쯤은 죽었어도
일부러 던지는 거 같던데.
맞죠? 아니, 일부러 막 들어가지 않아, 너무?
널 데려남아. 난 정당한 일을 하는 거다.
좀 심했음.
맞아, 좀 심했어, 어제.
이 끔찍한 일 전부 말이지.
아니, 드레이븐하고 이런 거 좀 이 새끼.
아니 그냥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도망칠 수 있는 거 일부러 안 빼고 들어가서 죽어주고
맞아, 맞아. 일부러 들어가고. 아니, 근데 얘가,
계속 그러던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우르프만 계속 하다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봐. 우르프에서 다, 어제 했던 챔프들이 다 우르프에서 했던 챔프들이래. 인베 방어 같은데 왜 굳이 들어가냐?
니은 내가 보기엔 전에도 그전에도 같이 하던 거 보니까 일부러 던지는 게 맞는 거 같음.
기억은 쓰디 쓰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부러가 확실합니다. 선레드? 선레드니?
죽음이 항상 해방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아, 근데 나는 선레드 해주면 좀 말리는데. 따봉 한번 해줘. 나 따봉충이야. 아, 나는 근데 이거 뭐 좀, 이런 거 도와주면 좀 말리는데. 아.
저승의 기억이 아무도
얘도 선레 시작인가? 아, 있네, 여기. 경험치는 먹어야 되는데. 제발, 경험치만이라도 먹게 해줘. 먹고 때려.
망자의
안 밀게요. 밀면은 내가 좋을 게 없어.
안 보이면 설레가 아니라 선블루.
아, 선불, 오케이, 오케이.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피업은 두 번째 거만 안 맞으면 되고. 맞아도 나도 피업하면 되고.
내 이름을 기억해.
긴가민가 하면서
언젠가 네 기억하지 못할 테니.
조마조마하면서.
제리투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맞추고? 아, 못 맞춘다고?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나?
진짜? 아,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적중률.
제리투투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내가 가고 없을지도 모르니.
아, 그냥 조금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라인 좀 당기고 이런 식으로 해야겠다.
퍼스트 블러드.
아이씨. 어! 야, 아무거나 빨리 때려. 아, 야, 야, 야!
하나 늘겠군.
아, 왜 이러냐, 마우스. 아. 마우스가 안 좋네.
복이 저주로 바뀌는 건 순식간이지.
아. 일단 갱 올지도 모르니까 이거 하나 찍어놓고.
무덤 못 만드나? 어차피 근데 요릭도 6렙부터기 때문에.
기억한다.
여기! 그렇지, 때려! 그럼 나는 이제 여유롭게 파밍.
유일한 곳을 영원히
적을 처치.
요게 일단은 요릭의 딜교의 정석이거든, 이게. 여유롭게. 그 정명의 영상을 또 먼저 띄우면 진짜 시너지가 좋은 템인데, 블라디라 먹어주고, 빵.
이 망령들을 종말로 인도하라.
Let's 굴스!
그게 어디든 말이지.
부패 하나 먹어주고, 저거 봐, 구울 때린다고 이제 CS 막 못 먹고 그러지? 나는 그냥 못 먹지. 아. Q 2개. 나도 피흡 좋아. 나도 피흡 좋아.
아무리 울부짖어도 망자는 느껴지지 않는다.
절대, 절대 쫄면 안 돼. 나도 피흡 졸래 좋아요. 요릭이 이게 확실히 피흡 미쳤어. 무덤 못 만드나, 이거? 빵, 빵, 오케이. 쓱. 맞추고 바로 나는 뒤에서 딜교, 난 뒤에서 CS.
형제여,
이러면서 격차를 조금 벌려야 되는데 참 안 벌어진다.
영혼은 차고 넘치는 몇 안 되는.
저거는 상관없어. 저거는 먹고, 아야! 부패.
오, 그래. 예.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탑은 웬만하면 뭐하냐? 난입 터트리고 이걸 무빙을 못
네가 알던
적을 처치.
쳐갖고, 아이고 씨.
한 번도 그렇지. 너도
봐봐, 이 라인전 괜찮아요. 라인전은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지금 해보니까 라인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빵.
형 집에 컴사 양이 안 좋아서 로블록스 해봤더니 꿀잼이에요.
다시 일어나 걸어라.
로블록스? 그게 뭐죠?
고통의 자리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블린 하는 게 좀 많아 보이네.
울부짖는 소리.
하는 게 좀 많아 보인다고요? 맞추고? 아, 이걸스? 컹스? 이걸스? 로블록스가 뭐죠? 로블로는 옛날 그 레슬링 반칙 아닙니까?
죽음 고유의 의미가
초딩
<laughs> 아, 초딩 게임? 로블록 그런 게 있다고? 이 새끼가 어디 지금 함부로 오냐? 일단 집에 갔다 올게요.
삶은 얼마나 아름다운 꿈인지.
이거 만화가 없어갖고. 오늘 컴입니까? 오늘 컴으로 들어온 거야?
피피로블로는
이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이거 아니야? 로블로는? 아, 오늘, 그러니까.
반칙 키키키으 급속 가서.
알까기잖아, 알까기 로블로.
내 저주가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거늘.
로블록스? 나 오늘 처음 들어봤다. 나는 옛날에 꾸러기, 네이버 꾸러기 뭐 이런 거밖에 안 해갖고. 걸어가도 되겠지?
학살 중입니다.
라인 손해 안 보겠지? 나이스. 아, 피즈 학살?
난 시그랑 같은
나는 퀴즈차.
키즈 짱? 그건 어디 건데요?
죽음의 있지.
아이씨, 마나 낭비했다.
피즈. 이블린이
아, 이블린이 키웠다고요? 아, 진짜로? 얘들아, 가자.
마음껏 취해.
이제 나의 시간이 왔다. 오면은 마이를 먼저 잡는 게 맞겠죠?
우리의 영혼이 이 땅의 평화를 위한 한 불과하다.
나로라고 싶다.
<laughs> 롤 어디서 하면, 원래 피방에서 했어요, 원래?
직탐 사양이 안 좋아.
원래 피방에서 했습니까? 철거기 때문에 시원하게 한방 터뜨리고 가야지. 아, 진짜로.
불사의 땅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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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야, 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
피방에서 했어요.
아, 그래? 보통 요즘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컴퓨터 사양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 와, 미날뛰. 이러면 게임 터진 거 아니냐, 그냥?
처치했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저들도 볼 수 있다면 죽음을 갈망했을 거다.
bottom이 저 정도 풀렸는데? 아, 이거 궁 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 1렙 궁이라 더럽게 약하네. 아, 내가 템이 없어서 약하구나. 남자답게 살아오.
바텀 이블린이랑
Bottom이. 그러니까 이블린이랑 피즈가 다 풀었고,
피즈가 풀어주는 중.
나는 신지드?
등산 신지수 탑은 지금 남자의 1대1 아무도 안 온다.
적을 처치.
아! 안 돼!
적을 당했습니다.
아!
슬퍼 마라.
Top은 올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내가 이건 너무 내가 이상하게 싸운 게 맞아, 이거. 이건 내가 이상하게 싸웠어. 킬 따고 밑에가 너무 잘해갖고 나도 뭔가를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돈 있었으면 이겼는데 돈 없어서 좀.
예. 맞아. 아니, 궁 아니고 하다못해 구울 4마리만 있었어도 이겼어요, 이거.
남사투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서오세요. 닉네임 진짜 참 다양하게 잘 바꾼다.
방황하는 영혼이 있는 곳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다못해 구울 4마리만 있었어도 이겼거든, 이거. 근데 블라디를 키운 게 아니라 지금 뭐. 왜 웃냐? 쟤 실성해. 드디어 이제 멘탈 나갔죠? 에, 실성했죠, 마이?
학살 중입니다.
보통은
후딱 먹어, 후딱 먹어, 후딱 먹어.
없었으면
내
있었으면 이겼는데. 까비. 이블린이 굳이 안 와도 돼요. 마이가 여기를 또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top은 남자의 싸움입니다. 정글이 올 때까지 버텨주는 게 진정한 정글이지.
물이 없었다.
아, 진정한 top이지.
아니, 날 잠식했을 것.
이러면서 나는 이제 내려가고 이제 돌개 싸움 하면서 시 하나 먹고 마이를 킬 따주고. 잠깐만 거기 기다릴래? 돌개요?
분노의 공토를 목도하라.
바위게 싸움 게이덕. 빠져요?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좋아요, 이거.
참 오래도록 무덤 속을 들여다보았지.
피즈야. 벨코즈 올라온다. 긴가민가 하면서 대충 맞추고.
저주의 성체다.
오케이. 콩, 팡. 슬로우. 가두고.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죠.
통곡의 메아리가 더 크게 울리겠군.
이게 요릭스. 렛츠 요릭스. 부패 먹어주고. 이게 요릭스.
상버프.
게이드?
그들을 땅 속에 묻던 때가
어, 진짜네? 쌍법이네? 근데 궁이, 아, 근데 이게 내 궁이 피가 없어갖고 한번 집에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서 육신을 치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다 풀렸고,
들리나
강사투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또 옛날 그 연하찡의 죽음의 무도 한번 해봤는데, 아, 이게 요릭이지. 후아! 어? 라인 말려놓고 집에 갑니다, 저는.
무덤 하나 늘겠군.
<laughs>
우리의 운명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딜량이 안 나올 것 같아, 근데.
훨씬 끔찍하다.
야, 블라디 없디. 조심해리. 이기냐, 어떻게 되냐. 피즈, 스벌둥이. 무빙 많이 치는 것 같은데, 실상 좀 쓸데없는 무빙을 많이 치는 것 같아. 탐식에 요거 뜨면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왕국에서 그걸 되돌리려 노력하고 있는데
좋습니다. 아우, 좋아. 됐다. 바카스 효능이 이제 좀 올라오는 것 같아. 아, 이거 라인, 얘가 빡세게 밀지나. 벨트 하나 나왔네? 근데 얘도 어차피 벨트 나오면 좀 조심해야 되는데, 얘도 벨트 딜이 좀 빡세서.
한 왕의 동맹들은 함께
하지만 형 떨버프 레드 묻혀주고 빠져주고 뻥! 쭉 도망가주고 피읍 레드 한 번 더 묻히고 빵. 오케이.
제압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뭔데? 아, 궁? 아닐스. 아니랬다. 아니랬다. 이길 수 있을 줄 알아. 솔직히 가둬놨으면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다. 와, 떨버프 그대로 상납했네? 제가 다시 저 떨버프를 먹기 위한 큰 그림.
샘을.
선투포가 써주던 거.
맞아. 정령, 이제 봐봐. 아, 딜 갑자기 확 들어오네. 정령 샀어야 되는데. 아, 까비스.
죽음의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못하시네요.
아니, 그냥, 아니, 이게 게임이 6대 16이니까. 이거 봐. 재미가 없잖아. 아니, 그냥 안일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키키으.
그냥 한번 안일하게 해봤어요. 아, 이제 봐봐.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봐. 1,000원? 쟤 또 1,000원 줬지? 1,000원 상납했지, 저거. 허! 저 떨거풀을 내가 다시 먹기 위한.
블라디 쉬운데 털리네요.
블러드 쉬워요.
마음껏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 현실보다 더 끔찍한 지옥이 어디 있으리.
소멸되기 전에 하나 먹자, 우리. 제가 저 말아서 못 먹는다고요?
못 먹을 듯?
아, 하나 먹을 수 있을걸? 제발. 부탁할게, 제발.
전장의 지배자.
아사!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한 개 먹었다.
몰락한 왕,
두 개 먹겠는데? 두 개 먹겠는데?
저주의 희생자, 내
오케이, 두 개 먹었다. 와, 궁 희생했다.
쌍번 말한 건데.
아, 쌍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말이야.
버블 포탑에. 아, 괜찮아요.
돌아와 싸워라.
슬로우? 꺼져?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집에 간다, 나는 다시. 쌍법에, 아니, 쌍법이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그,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두 개에 퍼블 포탑까지 먹었기 때문에 쌍버프 줘도 됩니다.
허블 포탑은 인정.
쟤 이제 그리고 쌍버프 조만간 없어져요.
망자들이 날 용서하기 바랄 뿐.
이걸 먼저 살까? 이걸 먼저 사고, 저는 탑신병자이기 때문에 끝까지 탑밉니다. 저마석 가서 쿨감 먼저 줄 걸 그랬나? 일단은 너무 안 밀게요. 공도 없으니까.
네 의지는 내가 거행하마.
쟤 뭐 하나 노리는 것 같은데.
무덤을 봐야 해.
일단은 쫄이니까 빠지자. 쟤도 공 돌았거든 지금.
우리는
야야야. 야, 얘 뭐하냐?
제압되었습니다.
슬로우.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덤 하나 늘겠군.
임마 어디? 임마 어디? 봐봐, 이제 피즈도 막 던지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져용? 슬로우?
땅에 저주를 내리마.
불러라! 아이고, 씨, 까비! 때려. 어, 레오나! 백골 잡아요!
파괴했습니다.
차에 굴렀는데.
Q! 그렇죠. 이거죠.
무덤을 거부하.
그렇지, 요릭 타임! 가자. 이게 요릭.
안개 여왕.
뭐? 이제 더 이상 아무도 나에게 뭐 하는 거 없다고 뭐라 할 수 없다. 내가 방금 그 한타를 뒤집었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한타를 뒤집어 놓으셨다. 됐어요. 하나, 피어. 야, 빨리 깨라, 줘. 야, 이거, 야, 내 요정 맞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어!
전설의 난치나?
죽었네? 근데 구르는 거 예측하긴 했는데, 얘 마이 죽었죠, 이러면? 이런 마이 뒤졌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 진짜 못한다. 오늘 우리 팀이 잘하는 건지 쟤네들이 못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때 군국은 천국이었다. 이젠 감옥에 불과하지.
일단 이거 갈게요. 일단 이거 가고, 이걸 하나 가줘야 이제 벨코즈 딜 맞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21이라고?
제압되었습니다.
21kill인 줄 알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내가 잘못 봤나 싶었네. 와.
땅에서 일어선 자들은 땅으로 돌아가리.
당연한 소리를 해야 되냐. 062? 그나마 제일 잘했네. 내 상대가 그나마 제일 잘했네요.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는 꿋꿋하게 탑을 밉니다. 탑 밀면서 마이 죽었으니까 블루 먹으러 가고.
생명의 눈물이여, 날 보호해 주소서.
아, 궁이 없어갖고 이거 뭘 하기가 애매하네. 궁극기 사냥꾼 이런 거 하나 들까? 쿨감 그렇게 차이 안 날라나?
형제여, 나와 함께 죽어 자유를 누리자.
내가 아는 지인도
넌 기억한다.
일주일 넘게 안 먹은 듯.
네 의지는 내가 거행하마.
일주일 넘게 안 먹으면 많이 안 먹은 겁니까? 먹어, 먹어.
내가 보기엔
술을 안 마셔서 그런가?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아, 잘 안 된다고요? 잘 되는 게 아니고? 잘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혈액순환이? 내가 담배를 끊어서 그런가 몸이 너무 허한 것 같아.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랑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 지금?
키키키읒.
괜찮아. 형 있잖아. 달려! 어딜 임마, 어딜 임마, 어딜, 어딜, 어딜! 피지 살려, 피지 살려라.
아니 근데 술이 몸에 잘 맞는 사람은 술을 자주 마셔줘야 하고
아이고 씨, 까비. 아, 뭐 나는 전혀 모르는 얘기라. 진 bottom 밀어라 그냥.
술이 보약인 사람.
근데 뭐지?
처치했습니다.
과음만 안 하면 좋다는 소리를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하루에 한 잔 정도는 괜찮다던데. 근데 형님 한 잔이 아니라 한 병이잖아. 아이씨. 그렇지. 달려들어.
한 병이라니.
무덤 하나 늘겠군.
아, 미안합니다.
두 병 이상 마셔라.
응? 어? <laughs> 아, 근데 진짜 나 술 잘 마시는 사람 보면 한 번씩 부럽다.
누구란 건지 이젠 모르겠구나.
나는 술을 진짜 못 마셔서 나중에 애들끼리 술자리 하고 있으면은 나는 좀 지루해지거든. 나는 술을 못 마시니까 걔들은 계속 이제 마시는데 부럽다.
이 안개는 이제 나와 한 몸이 되었지.
긴가민가 하면서
군도는 기억한다.
게임이 너무 스무스하니까 술 얘기가 다 나오는 거야. 아이고 세상에.
난 정당한 일을 하는 거다.
아이고 세상에.
이 끔찍한 전부
몰라, 나 저거 안 도와주고 그냥 탑 밀게요.
학살 중입니다.
안 도와줘도 될 것 같아. 이게, 우리 팀을 포기한 게 아니라 그냥 우리 팀이 너무 잘하고 있어가지고 뭘 할 게 없어 내가.
모두 먹어치워라. 기억은 쓰디 쓰다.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블라디가 확실히 잘 크긴 잘 컸어.
제압되었습니다.
날 따라주니 고맙구나.
얘들아, 포탑 날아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얘들아, 요릭 포탑 미는 챔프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구울이 앞서주니까, 구울이 이제 앞장을 딱 서니까 나 세상에 태어나
저승이 안개 여왕
뭐임
날뛰고 있습니다.
탱템 하나도 안 타는데 개 단단하지? 에?
무덤 하나 늘겠군. 단단히
적이
아, 이거 못 맞췄다. 아, 미치겠네.
쉬고 있.
맞추고 억제 다 깼죠?
파괴했습니다.
에? 빠져요?
내 이름을 기억해.
맞추고 일단은 다른 거 먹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뭐하냐?
물음표.
나 뭐하냐? 그냥 혼자 억제까지 미는 그림 나 뭐하냐?
포탑 일부러 막고 있는 거 아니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나는 저 정도, 나는 여기서 요 정도 빠지면 안 맞겠지 하고 빠졌다 다시 들어온 겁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일부러 봤다뇨. 나 그런 사람 아닙니다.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스테락 <laughs> 일부러 맞다니요. 나 그런 친절한 사람 아닙니다, 나. 근데 어쨌든 뭐 투억잭이라 지금 뭐 얘네 할 수 있는 거 있나?
학살 중입니다.
상대편이 망고문하는 줄 알았는데.
벨코즈 지금 뭐 벨코즈 이제 4kill 11 death인데 얘 키워서 뭐합니까? 요릭 있으면은 이거 솔로 <laughs> 얘 키워 죽어주려면 블라디한테 좀 더 죽어주거나 아니면 베인한테 죽어줘가지고 희망을 줘야 되는데. 이 세상에 태어나 망갑 하나 사야겠다. 아, 스테락 사고 망갑 사고. 아, 망갑이 너무 느린데 그러면? 근데 딜이 지금 워낙 잘 나와서 스테락까지 사면은 아주 애들 멘탈 개붕괴 되겠네. 애들 잘 큰 애들이 없어서 딜이 쭉쭉 들어가. 와드 잘 박았다. 아주 잘 박아놨다.
너의
베인 여기 있을걸?
저 세계의 내가 가볼 수 없을지.
이거 한타 너무 못했는데 얘들아?
자리 안 좋은데.
그러니까 한타 너무 못했는데 얘들아? 피흡 좀 하고 올게. 나 궁 죽었냐 벌써? 세상에, 이런 세상.
블라디랑 벨코즈가 한타하기 좋은 자리에서 한타하네.
그냥 내가 볼 때 아까 그 궁 두 방에 다 썰렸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북의 저주를 맡기는 건
궁 두 방에 다 썰렸어. 저런 애들이 지금 너무 쉬워가고 안일하게 생각해서 그래 지금. 싸동이. 블루 내가 먹어도 되냐? 피즈 레드 먹어라. 내가 블루 먹을게.
나의
30초만 있다 가자.
내려앉을 곳을 찾아 몸부림치고 있다.
30초만 있다가 나 궁이 없어. 궁 쓰면 내가 다 잡는 각이라고 이거.
이제 이러다가 한타 한 번 싹 지고 싹 밀리고 역전당하는 거지.
형님, 근데 이게 역전당할 각은 아닌 것 같아 지금. 그렇게 너무 무서운 소리 하지 마세요.
난 이 망령의 정말
진짜 그렇게 될 것 같잖아. 아무도 안 오냐? 아무도 안 와?
커다란 원칙을 주.
블라디 오는데? 얘들아? 블라디 잡을 준비해라. 빼라! 야, 제발 궁 좀 빼라! 궁, 궁, 궁! 그래, 빼.
아무리 울리지 널
블라디 가뒀지요? 콩! 뚝배기! 나이스!
바론 때려야지, 얘들아. 바론 때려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게임 끝났네? 난 솔바론 할게, 그러면. 솔바론 해도 되겠니?
군도를 기억하라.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나는 무슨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만 줄창 싸우고 있냐, 이거.
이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laughs> 이런 거는 또 참여 안 해주는 맛도 있어야 돼. 아, 나는 근데 아까 그 웅덩이 쓰면 블라디가 이거 가둔 거 빠져나갈 줄 알았는데 못 빠져나가네. 그래서 카운터라 그러는구나. 못 빠져나가는구나. 누굴 줘야 되냐, 이거. 이블린이 솔직히 날 도와준 건 없잖아.
못 나. 못 나감.
아, 못 나간다고요? 진짜로? 아, 난 풀 써도 나가지길래 저 스킬로.
자르반궁도 못 나감.
아, 진짜요? 오. 아이, 너무, 너무 안 좋아하겠습니다. 아, 나는 실버를 가야 되니까. 아, 난 너무 안 좋아할게요. 아, 인제 브론즈 1이다. 아, 빨리 올라가야 돼. 어제 그거만 아니었으면, 씨. 포탑 내가 다 깼을 텐데. 그래. 역시, 이게 요릭이거든. 이게 요릭이거든. 이게 요릭이지. CS.
맞지. 듀오 안 했으면 올라갔음.
레알, 진심. 오늘 실버 올라갔다.
이응어리응.
진짜, 이게 진짜 레알이다. 참트루, 이 진짜로. 아, 이게 진짜 너무했다, 이거.